아, 이거 샌들 안 어울리는 것 같아. 괜찮아? 그거? 어, 생각보다 크네. 작을 줄 알았는데.
我们将竭诚为您服务，祝您。
아, 아, 거기. 난 옷을 이야기하길래 그, 그 아트페어?
음, 키미가.
응. 그분도 옷 치시.
맛있어?
그 아는 건데, 아, 아는 건도 아니고. 맛있어.
드립 치고 써. 잠 못 자는 거 아니야?
복도리는 요즘에 그냥 복돌이 잠을 자지. <laughs> 걔는 하루 종일 잠만 자.
잠만 잔다고?
늑대과여가지고.
응?
늑대과여서. 맛있겠다, 블루베리.
그냥 바다 보여줄게.
Yes.
바다 못 보고 가자. 아직 아니야?
아니, 산도 너무 예뻐가지고. 진짜 예쁘다.
여기다.
아, 기가 막히네. 영국이 맨날 이거 보면서 살았어?
응.
그래서 그렇게 여유롭구나.
백 년 기업의 행정력, 백 년 가족.
블루리본 겁나 많네.
저는 가는 것도 안 먹.
이 안에 있는 거야?
응.
오.
응. 빨리.
그랬던 것 같아. 음.
경아.
음, 그렇게 안 시다. 바닷가 앞에서 사는 기분은 무슨 기분이야?
솔직히 별 기분 없거든?
응. 가끔 보는 바다가 더 좋아.
바다 있어서 기쁜 것보다 주변에 바다가 없어서 슬픈 게 있어.
어, 결핍이니까 그것도. 엄청 맛있어. 엄청 맛있어. 그렇게 안 시원하다, 근데? 먹어, 먹어.
먹어, 이거 비벼 먹어.
음.
왜? 말아? <gasps> 레고 같다. 어쩜 이래?
맞지?
속 삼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먹어, 영건아.
응.
아무것도 안 나와.
맛있어. 음.
음.
전구지 않나?
거기 갔다. 우리 예전에 갔던 데 어디지?
양산 쪽에 있는
어. 뭔가 여기, 아, 에스프레소 바는 열두 시 오픈이래.
몇 시?
아, 지금 못 먹는겨? 여기 전시 공간으로 쓰면 너무 예쁘겠다.
진짜.
어, 이거 예쁘다. 컵.
오, 재밌으세요. 그렇게 많이 먹어.
응?
그렇게 많이 먹어본 맛이야.
보리차만 나와.
이거.
어, 이것 봐. 오,
카주알 타라서.
진짜네? 여기 왜 이렇게 커? 아, 근데 이거 영어예요. 좋아하는 거 여기 있다. 누룽지 크랜베리.
뭐가?
어, 나 이거 좋아.
뭐부터 문제다.
근데 너무 배부를 것 같은데. 어떤 거 먹을까? 디저트류 아니면 음, 초콜릿 우유.
바닐라 냄새.
영광이 거부했어.
응. 사부지기. 돼지고기.
알았어, 알았어.
이걸? 이 분당이야?
어, 이제 엄청 편해 보인다, 근데. 어디까지 가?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어디까지 올라가나요?
어려운 비싸니까.
스팸 김치찌개인데 런천 미트도 넣어줘.
스페인 김치찌개?
스팸.
아.
알레 라트레. 이 리코타 치즈랑 이 페퍼로니 조합이 좋은지 모르겠어.
아, 좋다. 이거 살까?
아까 저기 초입에 있었어. 어.
이번에 좀 한번 찍을게.
어, 나 그 동글동글한 컵 좀 줄래? 해서 다 안 먹었어. 다 먹.
먹는 여도덮밥.
솥밥이야.
음, 여도덮밥. 우리 안 또 돼?
서진이네 먹을래? 신서유기 먹. 어. 닭소를 살려고. 어떻게 생각해?
어, 그렇게 생각해.
테슬라의 매출이 성장하면서 미래에 대한 기대감으로 주가가 같이 올라갔습니다. 순이익이 적자인데도 불구하고 주가는 계속 매출과 함께 상승해왔습니다. 그러다가 이천십구 년부터 테슬라의 순이익이 흑자로 돌아서면서 주가도 치솟고 있습니다. 이렇게 테슬라 같은 경우도 순이익이 계속 적자인데도 불구하고 주가가 상승할 수 있었던 이유는
어.
점점 짧아진 거 아니야?
좋아.
다 밀고 다닐 거야.
나는 왜 이거를 안 갖고 왔나? 하나 띄어다가
빨, 빨대도 있.
이거 빨대는 뭐예요?
이게, 이게 똑바로 서라고 땡겨놨지.
아, 지지대.
<laughs> 와, 엄청 덥네.
응.
엄청 덥다, 할머니. 얼른 들어가자.
야.
후루, 후루. 어, 여기도 이거 판다. 안녕하세요. 헉, 우와, 빵 맛있겠다.
배불러.
배불러. 까볼래?
지금 자꾸 나한테 까는
뭐라고?
지금 자꾸 나한테.
까불래? 아, 이거 하는 걸 안 찍었다.
이게 제일 중요한 거 아니야?
여기 되게 좋다.
벽지 색깔이 예쁘네. 내가 하는 거.
아, 누구? 야, 연우 예쁘지?
음, 시장을 예쁘는데?
어.
봐봐.
와, 영거이가 진짜 안 좋아하겠다.
그래?
조스 같은데.
진짜?
지인이랑 같이 먹는 아침.
얼마만이야?
그죠? 예, 조성이 그죠?
기다리빠요.
뭐 있어 게임?
게임 우리 일단 스포츠 해야 되고요.
아.
대박이다. 없는 게 많은가 봐. 너네 집에서 뭐 안 먹지?
아니 해먹어.
너무 억울하다.
아니 아니 과일을 그럼 큰 칼로 깎아?
과일 안 먹나 봐.
안 먹나 안 먹는 거지.
아, 안 먹을 수도 있지. 근데 조용히 영상 찍네.
얘들아, 사이다 주- 사이다 먹을 사람.
저요.
달진 않아.
짠.
근데 약간 자몽소스 같이. 짠.
야, 너 그거 입고 갔다. 우와.
음, 나도 그 생각도 들긴 하다.
야.
어떻게 가?